1919년 자유를 갈망하던 독일인들이 혁명으로 세운 바이마르 공화국. 그러나 놀랍게도 독일 시민들은 애써 얻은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더니 열광적인 나치스가 되어 자발적 복종을 선택합니다. 독일인들은 대체 왜 나치의 광기에 휩쓸린 걸까요? 전쟁 전후 정치 경제적 상황 속에서 독일인들의 알 수 없는 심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1900년대 초 때는 중세 유럽과 떼놓을 수 없는 기독교적 질서가 이미 약 400년에 걸쳐 무너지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동안 인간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기독교는 개인의 자유로운 생각이나 행동을 제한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끼게 해줬는데요. 이제 근대로 접어들면서 기독교적 질서가 해체됐다는 것은 인간을 속박하던 것으로부터의 해방인 동시에 개인에게 정체성을 주던 삶의 버팀목이 사라진 것과도 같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산업화를 먼저 끝내버린 유럽의 강대국들은 식민지 쟁탈전을 벌이기 시작했고 폭주하던 유럽에서 결국 1차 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리고 4년 후 독일은 패전국이 됩니다. 이미 사회 기반은 파괴된 데다 돈 들어갈 때는 한두 곳이 아닌데 베르사유 조약으로 영토의 15%를 잃고 1320억 마르크에 달하는 막대한 전쟁 배상금까지 지불해야 합니다. 엄청난 적자에 시달리던 독일 정부는 결국 화폐를 마구 찍어냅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0.5 마르크면 살 수 있었던 빵 한 덩이 값이 1000억 마르크가 되는 식의 경악스러운 물가 상승이 이어집니다. 거기에다 프랑스가 전쟁 배상금을 받기 위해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의 중심 공업지대인 루르 지방을 침략하는데요. 이에 저항하던 독일 민간인 130명이 처형되면서 독일인들의 분노가 한층 더 깊어집니다. 또한 1929년 미국에서 시작된 대공황까지 치명타로 날아오자 무려 600만 명이 실업자 신세로 전락하는 등 굶주림과 싸우는 독일 시민들의 삶은 마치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이때 바이마르 공화국의 수십 개의 군소정당은 권력 싸움으로 난립하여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그래서 독일 시민들은 종교적 교리에도 국가적 질서에도 의지할 수 없게 됩니다. 기존의 질서가 사라져 온전한 자유에 내던져진 독일인들은 고독과 외로움을 경험해야 했고 그들은 자신들의 자유를 누군가 도로 가져가길, 안정감과 소속감을 안겨주길 염원하게 됩니다. 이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히틀러입니다. 히틀러는 게르만족의 우월성을 주장하면서 독일 민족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매력적인 강령을 앞세웠고 절망과 불안에 빠진 시민들의 심리를 집요하게 파고들었죠. 강력한 국가를 내세운 그의 장대한 계획은 불안불안한 자유를 누리던 독일인들에게 그 무거운 자유의 짐을 내던질 수 있게 정체성을 부여해줄 전체주의 질서 속에 들어갈 수 있게, 즉 나치스로 거듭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Er soll nie glauben, dass ihm plötzlich Freiheit, Glück und Leben vom Himmel geschenkt Wird, in uns selbst allein liegt die Zukunft des deutschen Volkes. Durch eigenen Fleiß, eigene Entschlossenheit, eigenen Trotz, eigene Beharrlichkeit, dann werden wir wieder emporsteigen, genau wie die Väter einst auch Deutschland nicht geschenkt erhielten, sondern selbst sich schaffen mussten.
나치 정권은 대공황으로 무너진 독일 경제를 적극적으로 일으켜 세우고자 했고 노동자들의 환경과 삶의 질을 개선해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나치 정권은 독일인들의 삶을 강하게 통제했습니다. 이제 노동자들은 거주 이전이나 직업 선택의 자유에서 통제됐고 나치당이 인정한 주제에서만 문화예술이 가능했으며 라디오 방송국과 영화, 미디어를 통제해서 독일인을 외부 세계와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래서인지 독일인들은 나치 정권을 똑바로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어린아이와 청소년들은 나치의 통제하에서 나치즘에 대한 세뇌교육을 받으며 나치즘에 더 열광하는 세대로 성장합니다. 나치의 이념은 지배나 복종을 즐기는 권력주의자들의 욕망을 충족시켰고 한편으로는 인생의 결정을 체념한 수동형 사람들에게 명확한 방향을 지시해줬습니다. 나치 정권이 정해준 대로 살아가는 개개인의 무력한 심리기제가 당연시되면서 개인은 결국 비판적인 사고력을 잃게 됩니다. 독일인들은 참혹한 삶에 호흡기를 꽂아준 나치에게 자신의 노동력과 충성을 바치면 되는 것이었고 나치는 독일인들에게 우월감을 불어넣어주고 유대인한테 뺏은 일자리를 나눠주면 되는 그런 윈윈 관계였습니다. 다음은 1차 대전 이후 당시 독일의 처참한 상황에 대한 기록입니다. 도둑질이 굶주림보다 나았고 옷이 민주주의보다 더 필수적이었으며 음식이 자유보다 더 절실했다. 여기서 느껴지듯이 전후 독일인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당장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지긋지긋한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해준 나치 시대, 실업 문제를 상당수 해결해준 나치 시대. 당시 독일 국민들에게 나치의 통제는 적당한 이익과 안정감을 주는 꽤 괜찮은 속박이었습니다. 평범한 많은 독일인들은 나치의 폭력적인 방식에 눈살을 찌푸렸지만 대개는 타인의 운명에 무심했고 쉽게 침묵했습니다. 스스로 자유를 차버리고 나치즘에 빠진 독일인들은 결국 1차 대전에 이어 2차 대전의 여파까지 감당해야 했습니다. 평범한 시민들이 나치에 빠져든 현상을 다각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계속 이어져 왔는데 에리히 프롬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나치를 피해 미국으로 망명해 활동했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에리히 프롬은 나치즘의 등장과 승리에 대해 당시 독일 사회의 경제적, 정치적 조건을 분석하는 것만으로는 전체 현상을 설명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나치즘이 독일인의 심리적 토대 위에서 자라났다고 말하는데요. 프롬의 주장에 의하면 나치스가 독일을 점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수백만의 독일인들이 그들의 선조가 자유를 위해 싸운 만큼 열정적으로 자유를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간은 자신을 속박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를 쟁취하려 하지만 자유를 얻고 난 뒤에는 자유에 내재된 고독감과 불안감 때문에 결국 자유로부터 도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프롬이 말한 자유로부터의 도피는 소극적 자유는 얻었지만 적극적 자유를 추구하지 않는 현상인데요. 단지 외부의 속박에서 벗어난 상태가 소극적 자유이고 자신이 바라는 삶을 추구하는 능동적인 자유가 바로 적극적 자유입니다. 그저 내 삶을 구속당하지 않는 정도의 소극적 자유에만 국한되면 사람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없다고 하는데요. 독일인들이 쟁취한 자유는 소극적 자유였습니다. 소극적 자유는 근대인을 개인이라는 독립적인 존재로 이끌었지만 그렇게 원하던 자유를 다시 버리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소극적 자유는 외부로부터 주어진 자유고 주체적인 의지가 결여돼 있다는 한계성 때문에 필연적으로 무력감과 불안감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대인은 결국 안정감을 줄 대상에 복속되고자 했고 특히 독일인들은 그 대상으로 나치즘을 택했던 것입니다. 자유로부터 도피하는 현상은 나치즘에 빠져든 근대 독일인에게서만 관측되는 현상은 아닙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보편적인 현상이라고 프롬은 지적합니다. 인간은 자신을 얽매는 것으로부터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 열렬히 투쟁하지만 정작 자유를 얻고 나서는 온전한 자유가 주는 외로움과 고독감을 이겨내지 못해 자유를 반납하고 소속감을 주는 것에 종속됨으로써 자유를 도피하는 것이죠. 회사의 위계질서와 규칙의 답답함을 느껴 퇴사를 선택한 직장인이 창업하는 대신 다시 새로운 회사에 입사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불가피한 순환은 바이마르 공화국 때부터 지금까지 인간의 삶 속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프롬에 의하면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적극적 자유가 필요합니다. 적극적 자유는 자아실현과 같이 개인의 능동적인 행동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고독감의 공포를 극복할 방법인 동시에 스스로의 의지로 할 수 있는 창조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이건 어쩌면 시대를 뛰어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소극적 자유에 뒤따르는 고독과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발적으로 원하는 삶을 추구하는 적극적 자유를 실현해야 합니다. 적극적 자유는 사랑, 창조, 자기개발, 연대, 개성의 표현 등으로 나타납니다. 개개인이 소극적 자유의 불안감을 견디지 못하고 진정한 자유를 스스로 찾지 못한다면 사회는 언제든 다시 전체주의에 의존하려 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은 도서 현실주의자를 위한 철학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영상에서 간략하게 다룬 에리히 프롬의 분석을 더 자세하게 접근해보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책은 그동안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상식들을 새로운 관점으로 색다르게 풀어가고 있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싶은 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히틀러에 매혹된 독일인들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재밌었는데 그 외에도 한국이 가진 선진국 콤플렉스라든가 대기업에 취업해도 우울한 이유와 같은 주제로 현실을 사는 우리가 고민해볼 만한 문제들을 철학적으로 탐구하고 있어서 절로 집중하며 읽게 됐던 철학 에세이입니다. 최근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선뜻 책에는 손이 안 갔거나 기존 철학 도서가 고리타분하다고 느꼈던 분, 철학적 영감을 받아 현실 속에서 나만의 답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유명 철학자들의 사상이 업데이트된 색다른 철학도서 현실주의자를 위한 철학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